여러분, 일본어로 가게 앞에 사람이 서 있습니다 라는 문장 어때요? 되게 평범해 보이죠? 근데요, 이 문장 하나에 일본어의 아주 중요한 핵심 원리가 숨어 있다면 어떠세요? 지금부터 단 몇 분 만에 이 문장을 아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바로 이 문장이에요. みせのまえにひとが立っています. 지금은 그냥 뭐 외국어니까 당연히 낯설게 들리시겠죠? 괜찮아요. 이 안에 어떤 재밌는 조각들이 숨어 있는지 우리가 금방 파헤쳐 볼 거니까요.
네, 맞아요. 이 문장을 진짜 하나의 퍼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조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맞춰 나가다 보면 와 하고 마지막에 완벽한 그림이 눈앞에 딱 펼쳐질 겁니다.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.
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우선 문장을 가장 기본적인 단위로 한번 쪼개 볼게요. 그러니까 명사랑 그 명사들을 착착 붙여주는 연결고리들, 바로 조사라고 하죠. 그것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퍼즐 조각이 나왔습니다. 바로 みせ, 가게라는 뜻이죠. 이 단어 하나 덕분에 우리는 아, 이 장면이 가게에서 벌어지는 일이구나 하고 바로 감을 잡을 수 있는 거죠.
그리고 다음 조각은 まえ. 이건 앞이라는 뜻이에요. 이걸로 장소가 훨씬 더 구체적으로 좁혀지죠? 그냥 가게가 아니라 바로 그 가게의 앞이라는 거. 그리고 마지막 명사, ひと입니다. 네, 바로 사람이죠. 이 문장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이제 단어들은 다 나왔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붙이죠? 바로 이 문법적인 접착제, 조사들이 그 역할을 합니다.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. 첫 번째 の는 みせ랑 まえ를 붙여서 가게의 앞으로 만들어주고요. に는 장소를 나타내는 앞에 붙어서 앞에라는 의미를 딱 찍어주죠. 마지막으로 が는 주인공인 ひと 뒤에 붙어서 사람이 라고 이 문장의 주어가 누군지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예요. 어때요? 이 작은 입자들이 단어들을 논리적으로 착착 연결해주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
좋습니다. 이제 누가 어디에 있는지는 확실히 알았어요. 그럼 이제 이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문장의 핵심 동작에 한번 집중해 보죠. 핵심 동작은 바로 이겁니다. 立つ, 서다라는 뜻이죠. 이게 바로 우리가 문장에서 보게 될 행동의 가장 기본 형태, 그러니까 뿌리가 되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자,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. 서다를 서 있다 혹은 서 있는 중이다처럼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동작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이거 정말 재밌어요. 우리말에 고 있다 랑 일본어의 구조를 나란히 놓고 보면요. 와, 진짜 깜짝 놀랄 만큼 닮았어요.
일본어에서는 동사를 て형이라는 뭐랄까 연결형으로 바꿔주고요. 그 뒤에 います라는 단어를 붙여서 바로 그 진행의 의미를 만들어냅니다. 이 구조 하나만 제대로 알면 와, 표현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져요.
과정은요? 아주 간단해요. 딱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. 자, 첫 번째, 사전형 立つ에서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이걸 연결형인 立て로 바꿔줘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뒤에 います를 그냥 붙여주기만 하면 짜잔! 立っています, 서 있습니다가 완성되는 겁니다. 쉽죠?
좋습니다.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의 정체를 다 알았어요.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문장을 멋지게 한번 조립해 볼까요?
자, 다시 한번 우리의 문장을 마주해 볼까요? みせのまえにひとが立っています. 어떠세요? 이제 이 문장이 더 이상 그냥 암호처럼 들리진 않죠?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본 그 조각들이 어떻게 모여서 가게 앞에 사람이 서 있습니다 라는 이 완벽한 하나의 그림을 만들어내는지 이제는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.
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. 핵심 덩어리들을 다시 짚어보는 거예요. みせのまえ는 가게 앞에, に는 그 장소에, ひとが는 사람이, 그리고 立っています는 서 있습니다. 앞으로 일본어 공부하실 때 이렇게 단어 하나하나가 아니라 의미 덩어리로 청크 단위로 끊어서 이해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정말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
자, 이제 여러분은 현재 진행 중인 상황을 일본어로 표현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손에 넣으셨습니다. 지금 당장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. 친구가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. 고양이가 자고 있다. 어, 저기 버스가 오고 있다. 오늘 배운 이 て형 플러스 います 구조를 사용해서 어떻게 말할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는 건 어떨까요? 시작이 반입니다.